네, 네 자연수 ABCD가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할 때, 자, 모두 구해서 더해라 라고 했어요. 자, 가조건 보니까 밑이 모두 365로서 같죠. 그리고 덧셈입니다. 자, 그리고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 A는요, 요 지수 자리로 올라가죠. 자, B도 여기 지수 자리로 올라가고 C도 요 지수 자리로 올라갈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봅시다. 가는요. 자, 로그 360에 자, 2의 A제곱 더하기 자, 360에 자, 3의 B제곱 더하기 로그 360에 자, 5의 C제곱 되잖아요. 자, 근데 또다시 로그 밑이 갖고 더하기면은 자, 진수가 모두 어떻게 됩니까? 곱하기가 되지. 2의 A 제곱, 3의 B 제곱, 5의 C 제곱 되거든요. 그게 D다 이 소리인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얘가 진수잖아요. 자, 그럼 진수는 자, 여기 진수다, 그지? 자, 진수는 밑 360에 자, D제곱 이렇게 되거든. 자, 근데 우리 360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자, 3으로 해볼게요. 자, 3, 40. 자, 5로 하면 자, 8이니까 2, 4, 2, 2가 되어서 자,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자, 이거에 D제곱 되니까 자, 2의 3D, 자, 3의 2D, 자, 그리고 5의 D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요렇게 이제 비교하면 끝나겠죠. 자, A는 뭐라는 소리입니까? A는 3D고요. 자, B는 2D고요. 자, C는 D다 이랬어요. 자, 그리고 최대 공약수가 3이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ABC의 자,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자고요. 자, 지금 보니까 A가 3D, 2D, D지 않습니까? 자, 그럼 D로 나누기를 하게 되면 얘는 3, 얘는 2, 얘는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더 이상 나누어질 게 없죠? 그럼 요 아이가 최대 공약수 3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D는 3이 되고요. 자, 그래서 9 되고 얘는 6이 되는 거죠. 자, A하고 B, C, D를 모두 더하라고 했거든요. A는 9고요. 자, B는 6이고요. C 3이고요. D도 3입니다. 자, 그럼 다 더해주시면은 정답은 21이 되겠죠.